안녕하세요. 착한 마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찍 농원에 방문을 했어요. 평상시에 10시에 오픈을 하는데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오늘은 좀 일찍 갔답니다. 가서 이런저런 다육이들도 보고 새로 들어온 신상도 보고 변이종 여러 통로로 인해서 다육이가 조금씩 틀린 모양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했었는데 지금 보는 것 같은 이것도 흔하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. 이건 얘는 본 것 같아요. 근데 잘 섞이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이름 외우기도 너무 힘든 것 같고 그냥 저는 보는 걸로 만족. 좋아요, 구독, 알람 신청요.